자, 우리 동계 수련회 어디 가지? 동계 수련회 장소
경기도 화성이요.
뭐 하러 가는 거지?
답사, 답사.
답사! <laughs> 승훈아. 예, 우리 지금 동계 수련회 답사 출발합니다.
아.
와. 자, 얘들아, 우리는 칼국수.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줄 믿사오니 오늘 답사할 교회에 대해서, 답사할 곳에 대해서도 하나님 미리 준비시키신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.
여기 손 이거 해줘.
와, 집게가 있구나.
손 크기 되게 손.
저 성경책 없어요.
승훈아, 이번 수련회 올 거지?
아니, 저 성경책 없어요. 아니, 선생님, 저 하이.